사회 지역단체가 그렇게 무서워? 왜 대화조차 거부하는 겁니까? 조희연 교육감 나와라!
아, 지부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단식 오늘로 학교 비정규직은 어떻게 되고 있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국 학교 비정규직 노동조합의 서울지부장 이미선이고요. 저희는 서울지부의 퇴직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천막농성 오십 일 차이고, 제가 몇 달 전에 수술을, 큰 수술을 좀 해서 두 가지를 해서, 어, 단식에 바로 들어가지 못하고 저희 사무처장님이 단식 십오 일 차입니다.
음, 음,
그리고 이게 연말 안에 해결되기를 바라지만 좀 더 시간이 걸릴 것 같고 너무 안 풀리고 있어서 저도 결국에 다시 단식을 시작을 해서 이 일 차입니다.
음, 음,
그래서, 어, 바람은 <laughs> 올해 안에 마무리되길 바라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어, 요구하고 있는 것은 아시겠지만 그 퇴직금 많은 제도 중에 학교에 근무하는 노동자들에게는 디비 적립 형태가 가장 유리합니다. 그래서 전국에서 대다수에 있는 학교에 근무하는 교육공무직 노동자들이 선택하고 있는 건데, 유독 서울교육청만 전국에서 칠십칠 퍼센트가 디비이고 애초에 시작할 때도 선택권도 없이 강요됐던 부분들이 있어서 아주 오랜 세월 십여 년 넘게 이 문제로 문제 삼아서 싸워왔고 해결되지 못해서, 어, 작년에 십오 일 단식으로 조희연 교육감과 단협으로 퇴직금 선택권을 부여하고 그것을 포함해서 퇴직금 운영 제도 개선을 약속을 했는데, 아, 정작 올해 코로나가 빵 터지면서 <laughs> 내년에 교육청 예산이 삭감되고 코로나다 뭐다 하면서 이것에 대해서, 어, 더 안 좋은 얘기들을 하고 있고 저희가 받을 수 없는 제안을 해서 이렇게 농성과 단식까지 이어가면서 거부하고 있습니다.
음, 음. 지금 사무처장님 단, 몸 상태는 어떠세요?
처장님, 네. 어, 다, 이렇게 평소에 건강관리를 잘 하신 분이라서 그래도 안정적이고 단식 프로그램에 따라서 잘 지키고 계시기는 한데 점점 눕는 시간이 좀 많아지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평소 저혈압이 조금 있었어서 저혈압이 저희가 좀 가장 크게 좀 걱정되는 부분이고, 어, 네, 그렇습니다.
음.
네.
그럼 지금 조희연 교육감한테 꼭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 해주세요.
다른 어떤 거보다 그동안 우리에게 많은 말들을 쏟아내면서 약속을 했습니다. 단순히 초선에 재선에 교육감으로 당선되고자 한 말은 아니에요. 사회학자시고 교육감으로 일하시면서 나름 소신 있는 분이신 건데 그렇게 그런 분이 약속을 하고 많은 말들을 쏟아내었을 때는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람이 물러서지 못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충분히 아심에도 불구하고 현재 우리 교육공무직의 퇴직금을 반대하고 있는 학교 내에 많은 분들과 교육청 내에 많은 반대 여론의 뒤에 숨어서 꽁꽁 숨어가지고 본인이 해야 될 말을 못하고 있는 것에 아주 실망스럽습니다. 그래서 조희연 교육감님, 약속하신 퇴직금 제도 개선과 선택권 부여에 대해서 교육감님 소신을 가지고 결단을 내려주십시오. 그래야 끝나는 싸움입니다.
조희연교육감님 예산이 없다고요. 시민 여러분, 이 표 좀 보시죠. 서울시교육청 대변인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업무추진비 공개 내용입니다. 한 달간 건수가 서른네 건이고 집행 금액이 육백오십사만 원입니다. 직원협의회와 출입기자 식사비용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직원협의회로 삼백이십구만 원이 지출되었습니다. 직원 열아홉 명입니다. 일 인당 한 달에 십칠만이네요. 십일월 이일부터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이일에는 열 시에 빵을 사다 먹었네요. 아침 식사 대용인가요? 삼 일을 보실까요? 행정사무감사 예상지뢰 준비를 위한 협의회를 대변인, 공보팀장, 공보팀원 등 총 일곱 명이 점심시간에 일 인당 삼만 원씩 먹었네요. 장소는 나무가 있는 집이라는 전통 한식집이네요. 일 인당 삼만 원씩이니 코스 요리도 가능하겠네요. 행정사무감사 예상지뢰 내용이야 공보팀에서 사전에 만들었겠고 회의야 좀 했겠죠. 행정사무감사 준비는 홍보팀에서 하는 일상 업무인데 뭔 격려로 일곱 명이서 이십일만 원씩 처먹느냐 말입니다. 황제 회식입니다. 일상 업무로 월급 줬으면 됐지 뭔 격려할 일이라고 잔치를 벌리냐 말입니다. 사 일에는 네 시경에 떡볶이를 먹었네요. 네 시쯤이면 출출하겠죠. 대변인은 점심시간에 일식을 먹었어요. 육 일에는 저녁 아홉 시까지 간장게장을 먹었어요. 구 일 점심은 이태리 식당에서 먹었고 십일 일에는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소갈비 뜯었어요. 소갈비만 먹었을까요? 소주도 한잔하지 않았을까요? 십이 일에는 점심시간에 한우를 드셨습니다. 십삼 일에는 중국집에서 여덟 시 사십 분까지 일 인당 삼만 원씩 먹었는데 음식만 먹었을까요? 십육 일에는 네 시 오십 분까지 치킨집에서 먹었대요. 느끼한 통닭만 먹었을까요? 대변인이라는 사람이 직원들과 근무 시간에 통닭집이라 참 기가 막히네요. 홍보팀은 이태리 식당, 미디어팀은 아침부터 샌드위치 사 먹고 도대체 이것들 뭐하는 짓거리입니다. 점심시간을 이용하여 일식집이다, 한정식이다, 동남아 식당이라 두루두루 안 다니는 곳이 없습니다.
잔치 잔치 벌렸네 무슨 잔치 벌렸나 오늘 좋은 날 많이 먹고 어쩌리요.
집행 목적을 보면 모두가 일상 업무예요. 당신들에게 일상 업무 대가로 월급 꼬박꼬박 줍니다. 그러면 되었지 이런 황제회식까지 국민 세금으로 지출해줘야 합니까? 이런 개같은 세상 봤나요? 공무직이나 교사들은 일 년 내내 아이들과 씨름해도 고작 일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 교장이 하사하는 돈으로 회식하는데 교육청 이것들은 뭐 하늘나라에서 왔나 달나라에서 왔나 말입니다. 당신들이 펑펑 쓰는 업무추진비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이거 다 내 호주머니, 국민들 호주머니에서 나오는 겁니다. 왜 내 돈 가지고 왜 니들이 잔치를 벌리냐 이겁니다. 코로나십구로 온 나라가 중내산해하며 경제적 고통을 받고 있는데 이것들은 다른 세상입니다. 코로나로 거리두기에 회식도 자제하라고 한 지가 언제부터인데 간식에 점심에 저녁까지 시도 때도 없이 가리지 않고 이 짓거리들을 하고 있으니 니들이 사람이냐고요. 온전한 사람이냐고요. 조희연교육감님, 당신 부하들은 돈을 팡팡 쓰는데 돈이 없다고요. 퇴직금이나 좀 받자고 단식까지 하는데 만나주지도 않는다지요. 당신도 교육감 이전의 사람이냐고요. 시민 여러분, 학부모 여러분, 서울교육청 높으신 나으리들 이 짓거리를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게 나라인가요? 참 열불나네요. 까라티브입니다.
말하지 못했지만 아, 생각만 해도 참 좋은 당신, 당신이 참 고마워요. 참 좋은 당신.